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도 델프 A1 독해 중에 유형별로 우리가 지금 공부를 하고 있는데, 지시사항에 따라서 해당되는 조건을 열거된 게시판 중에 선택을 해서 그 내용에 대해 질문을 답하는 그러한 유형을 가지고 공부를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그러니까 지시사항이 중요하다는 얘기죠. Vous êtes étudiant. 당신은 학생이에요. 저 이 지시사항에서 신분과 관련된 것, 직업 또는 신분과 관련된 것 또한 지시사항의 하나의 요건으로 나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 지금 학생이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만약에 사람을 구하는 광고를 네다섯 개 내놓고 학생이 아닌 일반인을, 직장인을 구하는 그런 경우에는 étudiant이 해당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건의 하나로서 성립될 수 있다는 거예요, étudiant이. 그 다음, vous cherchez un petit travail. Petit travail 그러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아르바이트를 우리가 petit travail라고 얘기해요. 뭐 boulot가 속어인데 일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petit boulot 그러면은 아르바이트 같은 의미예요. Pendant les vacances d'été. 여름 방학 동안 아르바이트 자리를 찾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조건은 지금 pendant les vacances d'été, 시기와 관련돼서는 여름 바캉스, 여름 방학 때 할 수 있는 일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Vous pouvez travailler à partir de, 지난 시간에 얘기했죠. 뭐뭐 부터라고. À partir du premier juillet, 칠월 일일부터 일을 시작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지시사항만 보면 현재 이 지시사항들 중에 꼭 지켜야 할 조건, 여건으로 활용될 수 있는 게 étudiant, 그 다음에 pendant vacances d'été, 여름방학, 그리고 여기 있는 칠월 일일, 이 세 가지예요. 그런데 여기서 더 범위를 줄여서 한 가지 사항을 보고 기왕이면 답을 찾아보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무슨 말이냐면 칠월 일일이라고 딱 구체적으로 날짜가 달과 날짜가 정해졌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중심으로 선, 보기에 나와 있는 그 광고에 나와 있는 것들을 이거에 해당되는지 안 되는지를 먼저 찾아요. 운이 좋으면 네 개의 광고, 네 개 또는 다섯 개의 광고 중에 이거에 해당되는 게 딱 하나밖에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딴 거 볼 것도 없이 그 광고를 가지고 답을 풀면 되고, 만에 하나 칠월 일일부터라는 이 조건을 충족시키는 게 두 개다. 일단 나머지는 제외를 시킬 수 있어요. 이 하나의 조건만으로. 그러니까 최대한 시간을 단축할 수 있는 그러한 방식으로 쳐나가는 거예요. 자, 한번 봅시다. 어떠한 어, 게시판 예시들이 한번 나와 있는지. 제일 처음에 보면 Restaurant de Rouen, 루앙에 있는 식당이 a besoin de 뭐뭐를 필요로 합니다. 라고 돼 있어요. Avoir besoin de 꼭 기억해야 할 숙어라고 했어요. Deux garçons, 두 명의 이제 젊은 그 사람을 필요로 해요. Pour l'été. 아까 pendant les vacances d'été 여름 방학 동안이라는 조건이 하나 있었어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거 보면 l'été라는 말을 보면 이 pendant les vacances d'été는 조건이 맞아요. 그런데 문제가 뭐예요? 구체적으로 유월 juin이니까 유월 십일부터 유월 이십일 사이예요. 근데 아까 분명히 à partir de 뭐라고 했었어요? 자, 다시 한번 상기해요. À partir de premier juillet예요. 칠월 일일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유월 십일부터 유월 이십일까지라는 이 조건에는 맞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끝까지 다 읽어봐야 된다는 거예요. 성급하게 été까지만 읽고 어 조건에서 아까 지시사항에 pendant les vacances d'été가 있으니까 맞네 라고 성급하게 생각하면 안 돼요. 이 뒤에 구체적인 달과 요일이 날짜가 하지 못해요. 조건을 만족시키지 못한다는 거죠. 자, 나머지 사항을 보면 l'anglais est obligatoire. Obligatoire 그러면 의무적인 이런 뜻이에요. 영어가 필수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식당에서 일을 하기 위해서는 envoyer un C V. 자, 이 씨브이는 어 이거 뭐 우리 여러분들이 스펠링까지 알아둘 필요 없어요. Curriculum vitae 그래서 이력서를 얘기해요. 그래서 그거를 줄여서 씨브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나중에 배양 가면 아마 실컷 듣게 될 거예요. 이 씨브이라는 단어를 curriculum vitae의 약자로서 씨브이다 얘기해요. 이력서를 보내라는 얘기예요. Par email. 이메일을 통해서 이력서를 보내세요. 뭐 그런 의미예요. 보내기. 이렇게 돼 있으니까. 하지만 우리가 이 문제에서 나왔던 지시사항 칠월 일일부터라는 조건을 만족시키지 못하기 때문에 이거는 아웃이에요. 다음 두 번째, 파리라고 되어 있는데 le café, 카페가 cherche un étudiant, 학생을 찾고 있어요. 어떤 학생이냐면 qui va travailler pendant les vacances d'été예요. 여름 방학 동안 일할 수 있는 학생을 찾고 있어요. 그 뒤에 조건을 보면 durée du contrat de travail라고 되어 있는데 저 duré가 기간이에요. Contrat는 계약. 그러니까 근무 계약 기간이라는 뜻이에요. Durée du contrat de travail. 근무 계약 기간은 un mois avec Prolongation possible. 가능한 연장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한 달 동안 더 연장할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그런데 어렵잖아요, 벌써. Contrat 어렵죠? Prolongation 어렵죠? 하지만 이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여기 있는 contrat나 prolongation이나 뭐 여기도 céd도 마찬가지고 전혀 답을 고르는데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네? 여러분이 집중해야 될 거는 기간 중에 여름방학이라는 것, 이게 포함되어 있어요, 지금. 근데 아까 조건에 분명히 여름방학이고 칠월 일일부터라고 주어졌잖아요. 근데 여기는 칠월 일일부터라는 구체적인 달과 날짜가 나와 있지 않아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칠월 일일이 여름에 포함되죠. 전체를 다 포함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럴 경우 주어진 지시사항보다 더 큰 범위를 포함하고 있는 경우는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일단 자, 다음 다음 걸 한번 봅시다. 니스에서 나온 건데요. Hôtel Campanile. 깡파닐 호텔이 cherche un étudiant, 학생을 찾고 있는데 qui peut travailler à partir du premier mai, 오월 일일부터 일할 수 있는, 따라서 안 되죠. 칠월 일일부터니까. Formation obligatoire라고 되는데 이 formation은 교육이에요. 즉 무슨 말이냐면 이 호텔에서 근무를 하려면 호텔 업 일과 관련해서 교육을 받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교육과정을. 그게 바로 obligatoire, 의무적으로 그 교육과정을 밟아야 된다는 뜻이에요, 이게. 예? 언제부터? 사월 십오일부터 사월 삼십일까지. 그러니까 여기는 formation은 몰라도 지시사항에서 이미 달이 맞지 않기 때문에 아웃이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네 번째 거 뭐예요? Une entreprise française, 프랑스 회사가 cherche un gardien de nuit. Gardien이 이제 지키는 사람인데 nuit, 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말하면 야간 경비원을 gardien de nuit라고 얘기를 해요. 야간 경비원을 구해요. À partir du premier mars, 삼월 일일부터요. 따라서 이것도 칠월 일일부터라는 조건을 만족시키지 못한다는 얘기예요. Deux ans d'expérience souhaitée. 어, expérience는 경험이잖아요. 그러니까 원하는 그 조건이 뭐냐 하면 이 년에 이런 야간 경비원 이쪽 분야에서 이 년 정도의 경험을 갖고 있으면 좋겠다 이런 의미예요. Possibilité d'emploi définitif. Emploi définitif 하면 정규직이에요. 우리가 얘기하는.
고정된 직업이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clears throat> Si satisfaction. 만약에 근무하는 것이 마음에 든다면 정규직, 고정직으로도 가능하다는 얘기죠. 내용은 그런 거예요. 하지만 어쨌든 조건은 우리 지시사항에서 나왔던 그 달을 만족시키지 못하기 때문에 아웃이에요. 그렇게 보면 결과적으로는 무슨 말이냐면, 자, 여기에 지시사항을 다시 한번 반복해놨어요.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건 바로 이거예요. 칠월 일일부터라는 하나의 조건을 가지고 주어진 광고들을 찾다 보니까 답이 결정이 됐어요. 그러면 나머지 이 pendant les vacances 때라든가 étudiant이라든가 이러한 사항들을 또 찾아볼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즉 시간을 절약할 수 있죠. 그래서 하나씩 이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결국 이 칠월 일일부터 일할 수 있다는 조건을 만족시킨 건 두 번째, 여름 방학 동안이라고 크게 칠월을 포함하고 있는 여름 방학이 답이 되는 거예요. 오케이? 자, 이제 찾았으니까 이 광고와 관련한 문제를 풀어야 돼요. Dans quelle ville? 어떤 도시에서 vous pouvez peut-être travailler? 당신은 일할 수도 있을까요? 그러니까 조건을 만족시키는 그 광고가 있는 도시를 찾는 거죠. 당연히 아까 두 번째였으니까 파리라는 도시 이름을 여기다 쓰면 돼요. 됐죠? 다음 두 번째 문제는 pour qui, 누구를 위하여 라는 뜻이에요. Pour qui travaillez-vous? 당신은 누구를 위해서 일하느냐? 지금 여기서 나 있는 거 보면 카페에서 지금 사람을 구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답은 카페에서라고 써도 되고요. 예를 들면 어, patron du café, 컵 카페 주인. 이것도 물론 답이 돼요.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는 카페라는 단어가 포함되면 돼요. 오케이? 그러니까 이것도 지금 막상 정해진 어떤 광고 중에 어떤 것이 역 지시사항의 조건을 만족시켜서 문제에 대한 다, 어, 해결 답을 줄 수 있는 거냐라고 정해지면 여기 있는 일 번과 이 번의 문제는 아주 쉬워요. 실제로 풀기에는. 그러니까 정, 조건을 가지고 찾아내는 게 훨씬 중요하다는 거죠. 이게 굉장히 쉽지는 않은 그런 작업이에요. 자, 이번엔 또 다른 걸 한번 살펴보죠. Vous êtes en France. 당신은 프랑스에 있어요. Vous voulez apprendre. 배우다죠. 배우고 싶어요. 뭐를? Quelque chose. 무엇인가를 배우고 싶은데 vous vous intéressez à.
S'intéresser à 그러면 뭐뭐에 관심이 있다라는 뜻이에요. 따라서 기호도를 나타내는 aimer, adorer 이런 동사들과 함께 기호도를 나타낼 때 함께 쓸 수 있는 거예요. 뭐 문장으로 따지면 아예 이런 문장 자체가 ça me plaît, 그거 내 맘에 들어. 이런 것들이 지금 다 기호도와 관련된 표현이라는 것도 이번 기회에 한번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중요한 건 뭐예요? 그러니까 조건이 <clears throat> 바로 cuisine이에요. 파리, 프랑스에서 뭘 배우고 싶은데 관심 있는 게 요리예요. 그러니까 이제 보나마나 조건 그 광고들이 나올 텐데 그 광고들 중에서 음식과 관련되어 있는 광고를 잡아야 되는 거죠. 오케이? <clears throat> 네, 나머지는 뭐 차이가 없어요. 그냥 읽고서 질문에 답을 하라라고 되어 있으니까 봅시다. 처음에 나와 있는 건 École de musique이에요. 음악 학교죠. 벌써 cuisine와 관계가 없어요. 그래서 이미 아웃이에요. 해당되는 지시사항 조건을 충족시키지 못해요. 내용을 한번 참펴보면 Vous êtes passionné de, être passionné de 그러면 뭐뭐에 빠지다라는 뜻이에요. 당신은 음악에 빠지셨나요? 이런 뜻이에요. Stage, stage는 연수예요. Pour débutants, débutants의 초보자예요. 초보자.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나누죠. 네? 어떤 단계로 나누면 초보자, intermédiaire 중간 단계, 그리고 avancé, 앞에 나가는 것. 델프 같은 경우에도 A un, A two는 débutant 요 정도 해당되고 B un이 intermédiaire, avancé가 B two 정도 된다고 우리가 이제 임의적으로 이렇게 구분을 하죠. 자, 초보자들을 위한 연수가 있어요. 어떤 거냐? 악기가 기타, 기타, violon, 바이올린. 언제? Lundi et mercredi. 월요일과 수요일 시간 나와 있고요. 그러니까 이 안에 있는 광고의 내용을 보면 굉장히 구체적으로 디테일하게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꼭 있을 법, 이게 해당될 법한데 실제로는 의외로 가장 제 처음에 나오는 이 성격, 이, 이 음악 학교라는 저기에서 벌써 지시사항을 만족하지 못하게 돼요.
네. 자, 뭐 tarif unique라고 되어 있는데 균일가죠. 그러니까 뭐 할인 가격 이런 게 없는 게 딱 가격이 하나 되어 있는 거를 tarif unique라고 얘기를 해요. 한 달에 백오십 유로를 지불해야 돼요. 자, 이거는 어쨌든 그 cuisine에 관계 있는 거와는 상관이 없죠. 두 번째, atelier blé d'or. 금, 황금, blé, 밀, 황금밀의 아틀리에. 타이틀은 이래요. 타이틀은, 제목은. 그런데 내용을 봐야죠. Vous voulez devenir, 뭐뭐가 되다죠. Boulanger, 빵을 만드는 사람을 boulanger라고 하죠. 여성형이 boulangère가 돼요. 근데 이렇게 어미를 변화를 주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빵 가게가 boulangerie잖아요. 이렇게 어미가 끝나면 뭐뭐하는 가게라는 의미를 가져요. 예를 들어서 뭐가 있을까요? Épicerie. <clears throat> 네. 식료품 가게죠. Épicerie. 자, 이 식료품 가게에서 일하는 식료품 장수를 뭐라고 하냐면 épicier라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여성형은 épicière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요. 그러니까 이런 유형 중에 하나예요. 빵을 만드는 사람이 되고 싶나요? 그런 뜻이요. 자, 빵. 빵은 넓은 의미에서 보면 뭐예요? 음식이고 요리죠. 그래서 이 boulangère라는 이 단어 하나가 cuisine와 밀접하게 연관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오케이? 자, 나머지를 봐야죠. Occasion. 기회란 뜻이죠. Exceptionnelle. 예외적인 기회예요. Pour, 뭐 하기 위해서? Faire du pain. 빵을 만드는 vous-même. 당신 스스로 빵을 만들 수 있는 예외적인 기회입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오케이? 그래놓고 stage en six mois. 그러니까 이제 그 빵을 만드는 이 그 교육 과정이 육 개월에 걸리는 거예요. 육 개월 과정의 stage, 연수예요. 그리고 tous les mercredis, 매주 수요일 오후 한 시부터 여덟 시까지. 자, 지금 주어졌던 지시사항은 cuisine이라는 거 하나만 지금 지시사항이 주어졌어요. 그런데 좀 더 난이도를 높이려면 지시사항에 있는 조건들을 두 개, 세 개로 만들면 돼요. 예를 들어서 아까처럼 cuisine라는 그 단어를 쓰고 이 중에 요리와 관련된 게 광고가 두 개 정도를 만들게 해요. 그리고 뒤에다가 세부적인 조건을 붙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시간, 보세요. 이게 막 둘 다 요일이었다고 쳐요. 요일과 관련되면 둘 다 요일이긴 한데 이거는 지금 오전이죠. 맞다. 이거는 언제예요? 오후, l'après-midi예요. 따라서 요 조건을 가지고 변환시킬 수도 있어요. 지시 조건을 하나를 처음 저, 추가를 하면. 그래서 하나 또는 두 개 정도의 조건이 추가되는 그러한 것들을 아마 여러분들이 연습하는 게 훨씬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자, 그다음 세 번째 거 보죠. École de mode예요. 우리말로 하면 의류예요, mode가. 그러니까 의류와 관련된 그런 학교예요. 의상학교. 자, 보세요. 아까 내가 중요하다고 했던 s'intéresser à 하고 나왔죠. Vous vous intéressez à la mode. 유행에 관심이 있으세요? 라고 먼저 딱 질문하고, 그 다음 On vous propose. 우리가 여러분에게, 다돈 당신에게 propose, 제안을 합니다. 뭐를? Stage. 연수를 제안을 해요. 무슨 연냐? Un an. 일 년 동안의 연수를 제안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배우는 과정이 일 년이 된다는 얘기죠. Pour réaliser votre rêve. 당신의 꿈을 실현시키기 위해 일 년 동안의 연수를 제안합니다. 의류 공부하는 거죠. Venez découvrir. 발견하러 오세요예요. 발견하러 오세요. 이게 동사 원형을, 동사 두 개 나란히 나오는데 뒤에 동사가 동사 원형을 주잖아요. 그게 그 중에서 가장 많이 쓰는 게 내가 언젠가 한번 얘기했던 aller voir예요. 보러 가다. 그 다음에 여기 나온 것처럼 venez découvrir, 발견하러 오다. 예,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 의류의 세상 또는 뭐 유행의 세상, 의류와 관련된 그런 세계를 발견하러 오세요 라고 해놓고 mardi, jeudi, 화요일과 목요일 오후 두 시간에 해당되는 걸 좀 제시를 했어요. 자, 이렇다면 현재 이 문제의 맨 앞에, 아, 여기 두 문제 école des beaux-arts도 맞아 봐야 되죠. 우리말로 하면 école des beaux-arts 그럼 뭐예요? 미술학교예요. École des beaux-arts. Vous souhaitez apprendre à peindre. 그림을 그리다가 peindre예요. 그림 그리는 것을 apprendre, 배우길 원하세요? Vous pouvez devenir peintre. 당신은 화가가 될 수 있습니다. Un jour, 언젠가. 그리고 commencez avec notre atelier. 우리 아틀리에와 함께 시작하세요 라고 제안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림을 배우고 싶은 사람에 대한 사람은 여기를 결정을 해야 되겠죠. 매일이고 sauf le week-end, 주말을 제외한 아홉 시부터 십이 시 오전이겠죠.
지시사항에 나왔던 cuisine, 요리와 관련이 있는 데는 따라서 지금 남아있는 게 뭐밖에 없어요? 예, 바로 아까 나왔던 boulangère, 요리의 한 부분에 속하는 제빵, 제빵사, 예, 제빵사가 되기를 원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해당되는 배번의 광고가 지시사항의 요건인 cuisine를 만족해요. 그러면 이 배를 가지고 질문에 답을 하면 돼요. 이제 자, 첫 번째, où apprenez-vous? 어디에서 배웁니까? 즉 배우는 학교나 학원의 이름을 쓰라는 얘기잖아요. 이미 배로 정했으니까 저기에 있는 Atelier Blédor에서 배우게 되겠죠. 오케이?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pendant combien de temps이라고 되어 있어요. 얼마 동안 배우느냐. 당연히 텍스트 안에 있어요. 자, 보면 occasion exceptionnelle pour faire du pain vous-même 그래놓고 육 개월에 걸친 연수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기간은 뭐가 되겠어요? 육 개월이 되겠죠. 네, 이렇게 쓰면 지금 나왔던 이런 유형의 문제를 쉽게 풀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일 중요한 건 지시사항에 있는 조건이 될 수 있는 것 중에 두 개 내지 세 개 중에 구체적으로 디테일하게 정해진 것을 하나 딱 집어서 제시된 광고 네다섯 개의 광고 중에 그 하나의 조건을 만족시키는 것부터 먼저 찾아가요. 그러면 보통 두 개 정도, 다섯 개라면 세 개가 아웃되고 두 개 정도가 해당될 거예요. 그러면 그 두 개를 가지고 나머지 남아있는 하나의 지시사항을 가지고 두 개를 가지고 비교를 하는 거예요. 훨씬 빨라요, 그게 시간이. 그래서 우리가 지금 봤던 연습 문제는 그나마 조건이 cuisine, 요리라는 하나의 조건을 가지고 지금 했기 때문에 훨씬 쉬웠죠. 그런데 그 뒤에 요리 해놓고 뭐 언제부터 언제까지 기간이라든가 요걸 하나 더 집어넣으면 보기 광고 중에 요리와 관련된 광고가 두 개 들어가고 다만 기간만 차이가 나는 그런 예문을 들 거예요. 그래서 지금 같은 이 문제도 시험에 나올 확률이 매우 높으니까 여러분들이 혼자 일단 내가 설명 듣고 난 다음에 혼자 문제를 풀어보시면 한층 더 이해하기가 쉬우실 거예요. 자, 오늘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문제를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Au revoir et à la prochaine.